Caul fat. Caul fat은 얇고 섬세한 결합 조직 막으로 지방이 묻어있다. Caul fat은 lace fat, omentum, creeping, fat netting이라고도 한다. Caul fat은 소, 양과 같은 동물의 내부 장기를 감싸는 얇은 막이다. Caul fat은 빛이 투과되는 얇은 막으로 열을 가하면 녹아서 수분과 풍미를 더하고 요리하는 동안 재료를 함께 붙인다. Caul fat은 소시지 casing으로 자주 사용된다. 또한 파이나 케이크, 로스트를 감싸는 데에도 사용된다. 요리의 관점에서 보면 돼지 지방이나 라드에는 세 가지 기본 유형, 즉 fatback, leaf lard, caul 지방이 있다. 각각 고유한 특징과 최고의 용도가 있지만 caul 지방이 가장 독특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Fatback은 동물의 등에서 나온 단단한 지방 덩어리이고 leaf lard는 신장과 같은 내장 기관을 둘러싸고 있는 부드러운 지방이지만 둘 다 수용성 지방으로 전환되어 요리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는 매력이 있다. 또는 성분. 풍미 특성으로 인해 fatback은 일반적으로 풍미 있는 요리에 더 적합한 반면 leaf lard는 페이스트리 요리에 특히 높이 평가된다. 반면 caul 지방은 렌더링할 수 없으며 그 자체로 사용하지 성분으로 이용하지 않는다. 실제로 이는 고기, meatloaf, 파테 또는 생선을 크게 자르거나 다진 고기 또는 소시지와 같이 잘게 썬 작은 재료를 담기 위한 포장 용도 또는 식용 요리 패키지로 전적으로 사용되지는 않지만 주로 사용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용물을 포장하는 것 외에도 요리할 때 콜지방이 녹아서 안에 있는 모든 것에 추가적인 풍미와 촉촉함을 더해준다는 것이다. 모든 요리에 풍미를 더해주는 것은 절대불변 지방의 역할이다. 알아듣겠는가?